예, <laughs> 오늘은 또 이렇게 살치살? 살치살 고기가 이게 한 한 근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살치살 이렇게 덩어리 살 사다가 이렇게 납작납작하게 썰었어요. 코스코에서 팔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살치살을 가지고 이렇게 또 새우하고 같이 볶음을 한번, 야채 넣고 볶음을 한번 해보고 싶어갖고 하는데 뭐 어떻게 되려는 건 모르겠네요. <laughs> 물론 고기를 하면 맛있겠죠. 예. 그래서 오늘은 또 이렇게 살치살 가지고 야채, 파프리카, 당근, 양파, 땡초 두 개, 그리고 요거 그린 빈이라고요. 요거 요거 좀 넣어보려고요. 그리고 양념으로는 마늘, 진간장, 뭐 굴소스, 뭐 이거 전분 가루를 준비했어요. 그리고 설탕하고 물엿하고 후춧가루하고 참기름하고 이렇게 준비가 돼갖고 소고기하고 새우하고 같이 볶아서 조림하는 거, 졸여놓는 거, 볶음 요리 한번 해볼게요. 예. 예, 이제 물이 팔팔 끓어서 제가 요거 소금을 조금 넣었어요. 그리고 이제 빈 이거를 이제 끓는 물에 살짝 데쳐가지고 예, 건져냅니다. 그래서 요걸 요렇게 준비하고요. 고기를 살짝 밑간을 하기 위해서요. 예, 미림을 조금 넣습니다. 예. 진간장을 조금 넣고, 예, 그리고 이제 후추를 조금 넣어가지고 살짝 밑간을 하겠어요. 이렇게 고기를 밑간을 하면서 여기다가 전분을, 전분을 이제 한 숟갈 넣고 개서 이거를 이제 한번 이제 튀겨 보려고요. 튀겼다가 조림을 하려고요. 진간장, 후추로 이렇게 양념을 해가지고 밑간을 해가지고 전분을 이렇게 한번 입혔습니다. 예, 새우도, 새우는 이렇게 소금 밑간을 하고 후추를 살짝 해가지고 전분을 또 이것도 넣고 같이 이것도 밑간을 해서 프라이팬에 기름에 한번 살짝 튀겨보겠습니다. 그래서 전분을 이렇게 한번 입힙니다. 물기가 있으니까 전분을 입히면은 음, 살짝 튀기기가 좋을 것 같아서요. 그래가지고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이제 야채를 한 번씩 볶아줘야 될 것 같아서 야채를 지금 이렇게 이거부터 먼저 넣고 볶아줄게요. 양파, 너무 이게 고기하고 같이 얹기 위해서 야채를 지금 볶고 있습니다. 소금 조금 넣고 그냥 야채를 다 같이 볶으면 되겠다. 요거 비는 아까 살짝 데쳐놓은 거 같이 살짝 이렇게 볶고, 당근, 당근 또 볶고 같이. 색깔이 이쁘게 잘 나오네. 음, 파프리카, 파프리카 같이 볶고 숨만 죽을 정도로 살짝 볶고 있습니다. 예, 볶아놓은 야채를 잠시 여기 이제 그릇에다가 덜겠습니다. 덜어 놓겠습니다. 예. 감자 전분에다가 한번 옷을 입혀 놓은 거를 그냥 이렇게 기름에 이렇게 살짝 익히겠어요. 예. 전분가루에다가 입혀가지고 이렇게 튀기니까 맛있겠네요. 예. 새우가 익어가고 있습니다. 예, 이제 잘 익은 새우를 이렇게 이제 기름에 잘 튀겨가지고 이제 건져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소고기도 똑같이 이렇게 아까 미림하고 진간장하고 후추하고 밑간을 해놨다가 한참 재워놨어요. 그래갖고 감자 전분을 입혀가지고 지금 이렇게 기름에 볶고 있습니다. 고기가 익을 때까지 볶겠어요. 예, 진간장을 좀 넣고요. 굴소스 좀 넣고 마늘을 조금 넣고 물엿을 한 숟갈 정도씩, 설탕을 조금만 넣고 이렇게 해서 윤기가 나게 약간만 두고 주다가 여기 고기에 전분가루가 입혀가지고 약간 끈적끈적하게. 그래서 여기 땡초 썰어 놓은 걸로, 땡초를 너무 많이 넣으면 또 매울 것 같아서 <laughs> 칼칼하게 새우를 넣어주고, 예, 아까 잘 볶아놓은 야채를 가지고 이렇게 다시 이렇게 섞어요. 예, 어떻게 보셨나 모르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또 반찬이 됐습니다. 소고기하고 새우하고 볶음이.